아까 잠깐 말씀을 해주시긴 했는데요. 사실 우승을 하려면 뛰는 선수들보다 이제 벤치에 있는 그 후보 선수들과 어떻게 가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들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서울은 그래도 이제 많이 고정적인 베스트 멤버들이 거의 시즌을 운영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좋은 선수들이 어쩔 수 없이 희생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떻게 좀 그 선수들을 관리를 하셨나, 이게 다 밝히시기는 어렵겠지만 어떤 노하우가 있었을까요?
항상 우리 이 팀 조직에서 떨어져 나갈 개인성이 큽니다. 이, 단, 이 축구라는 종목. 엔트리에 들지 못하면 상당히 마음적으로 상처를 입을 것이고, 항상 그래도 뭐 백 퍼센트는 완벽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계속 꾸준한 관심을 가져가면서 출전 기회도 좀 이렇게 지금 저희 타 팀에 비해서 저희 이 엔트리나 그 우리 기존에 우리 일 군에 훈련 같이 하는 선수들은 많은 기회를 받았습니다. 알게 모르게 전반기 때 그리고 후반기 때 몇몇 선수를 빼고는 되게 출전 기회를 상황에 따라서 그 시-, 이렇게 좀 균등하게 안 준 것도 아니고, 예. 그 백업에 있는 우리 이런 베스트가 아닌 그런 선수들에게도 항상 좋은 이런 동기부여를 주기 위해서 저 스스로도 좀 이렇게 좀 했었고, 예.
아까 정조국 선수한테는 질문이 나왔는데 이천십 년도랑 비교했을 때 이천십이 년의 서울은 어떻습니까?
팀 훈련 분위기라 이런 거는 이천십 년도 분위기를 갖다가 상당히 저는 지키고 싶었습니다. 상당히 이렇게 밝고 명랑한 훈련장 분위기를 빙가다 감독님께서는 상당히 좀 낙천적이거든요. 상당히. 예. 긍정적이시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훈련장에서 우리 저희 선수들에게 좀 가끔씩 강조를 많이 했고, 예. 이런 경기력적인 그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그때는 경험이 풍부한 그런 좋은 이런 선수들이 좀 있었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만 그 좀 선수의 그런 구성이 좀 달라졌습니다. 올 시즌 들어올 때 우리 이렇게 그동안 빛을 못 봤던 친구들이 이렇게 이제 그런 기회를 받음으로써 자기네들이 이제 그런 기회, 실력 발휘들을 다 해줌으로써 다 성장을 하고 있고, 지금. 아까 조이가 잠깐 얘기하는데 승점을 갖다가 그 당시 우리가 쫓아가고 쫓아가고 막판에 뒤집었지만은 그게 오히려 이제 이 쫓아가는 자 입장이 상당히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반대로 이 달아나는, 달아나는 남을 우리가 계속 이런 끈질, 이런 내부 결속을 다지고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계속 가면 결국은 상대들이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예. 그걸 저는 예.
예.
보통 다른 감독님들은 외국인 선수를 다루기가 좀 어렵다라고도 얘기 좀 많이 하시는데 데얀 선수가 시즌 초반에는 약간 이제 뭐 벤치로 들어가기는 감독님하고 약간 불안했었고, 근데 결국에는 데얀 선수가 올 시즌 최고의 공격수로 자리매김했고 팀도 선두 우승을 못 마시고 있는데 데얀 선수를 어떻게 좀 컨트롤하셨고 데얀 선수의 공격수로서의 장점을 좀 평가해 주시면.
아, 그 개막 첫날요. 근데 본인이 이런 내부 팀 질서를 갖다가 흐트려 갖고 사실 저와의 약속을 어겼고, 예. 지가 천하의 대안이지만 그래도 나는 한 팀을 맡고 있는 감독으로서 도저히 이거는 내가 만약에 거기서 뭐 자칫 그냥 그리 되면 올 시즌 상당히 힘든 레이스가 됐을 겁니다. 본인의 심정을 제가 모르는 건 아닙니다. 충분히 다 알고 있고, 예. 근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할 수 있는 게 선수 구성, 출전 시간 이런 건데 거기서 저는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고, 예. 참 그런 걸 갖다가 또 뭐 며칠 지나고 상당히 대안이 또 다시 또 정상적인 모습으로 돌아왔을 때, 예, 상당히 뭐 되죠. 그때 상당히 느낌이 좋았습니다. 올 시즌. 예. 그리고 그 내가 놀랬던 거는 그 대안이 그날 그렇게 이제 저와, 저와 그런 일이 있었을 때 주변 동료 선수들이 상당히 참 이게, 예, 대안을 갖다가 되게 걱정을 많이 해요. 예. 그래도 대안인데, 야, 어, 이거는 큰일 났다, 이제, 이제 <laughs> 완전히. 그런데 상당히 좀 대안이 잘 됐으면 빨리 돌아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컸습니다. 뭐 지금 뭐 칭찬을 어떤 대안, 이 대안한테는 어떤 칭찬을 해도 뭐, 예, 다 칭찬을 다 한 것 같습니다. 예. 대안에 대해서.
음, 저번에 한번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올 시즌 시작하기 전에 목표가 삼 위라고 하셨었거든요. 사실 처음에 내심 기대하셨던 거는 말로는 우승을 얘기하셨지만 근데 지나면서 이제 분명히 처음으로 이제 아 우리가 삼 위가 아니라 그 이상 우승을 바라볼 수 있는 확신이 들겠다, 생각이 들 수 있겠다라는 신념이 딱 생긴 순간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그때가 언제셨나요? 처음으로 그런 마음이
우승, 우승으로요. 성남전 탄천에 가서 성남하고 삼 대 이 뒤집었을 때, 예, 아, 삼 대 이 그 게임에 가서 이 대 일로 뒤집어 다시 삼 대 이로 재역전했을 때, 그때, 아, 근데 그 이후에 또 휴식기가 있, 있지 않습니까? 근데, 아, 이거는 이제 우리가 달아날 그런 이제 그런 타이밍이구나. 그때 참 이렇게.
그리고 이런 울산 원정 가서도 상당히 경기를 갖다가 또 승점을 갖고 왔고, 경쟁팀이 전북하고 홈에서 한번 이기고 두 번에 이렇게 이, 이 점을 갖고 온 거는 상당히 또 승점 관리적인 측면에서 예, 만족하고 머리가 아픕니다. 이거.
대답이 아닌 서울의 분위기가 어떻길래 이렇게 꾸준히 한 시즌을 다 통과할 수 있었는지.
먼저 <clears throat> 굉장히 뭐 기본적으로 분위기, 훈련 분위기 자체가 감독님이 그걸 많이 원하셨고 또 많이 이렇게 만들려고 하셨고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밝았고요. 또 우리 또 젊은 친구들도 있고 중간도 있고 또 경험이 노장 형들도 있는데 그런 분위기에 대해서 굉장히 융화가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그 안에서 또 대성이가 주장을 하면서 아래 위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 또 굉장히 팀 안에서 보이지 않는 것들도 주장으로서 굉장히 힘든데 지-, 자기도 몸도 힘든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챙겼던 것 같아요. 경기 뛰는 선수들이나 경기를 안 뛰는 선수들이나 그런 부분에 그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도 굉장히 잘 챙겨서 그런 부분이 하나씩 하나씩 뭉치다 보니까 더 팀이 단단해졌고 그리고 또 굉장히 분위기 자체가 훈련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그게 경기장까지 같이 갔던 거고 또 그 안에서는 또 감독님이 중심이 되셨고 그렇기 때문에 <laughs> 먼저 저 개인적으로도 팀 동료들한테 굉장히 고마운 부분들도 많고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먼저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좀 선배고 하긴 하지만은 팀 동료들한테도 굉장히 고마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일 위를 할 수 있고 또 오랜 기간 일 위를 지킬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저희 팀 분위기가 굉장히 자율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굉장히 있는데 제 생각은 솔직히 이게 선수들이 이렇게 막 편하고 자유스럽게 하는 약간 다 마음속에는 위기의식 같은 거를 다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즐길 땐 즐기더라도 이게 자칫 잘못되면은 흐트러질 수 있는 일에 경기 결과라든지 팀 분위기라든지 그런 어느 정도 선을 다 선수들이 다 알고 있었다고 생각, 말은 하지 않았고 뭐 그런 건 없었지만 그런 거라든지, 그리고 감독님이 항상 뭐 저한테도 그러셨고 뭐 다른 선수들한테 하셨겠지만 동료들한테 고마워하고 겸손하고 항상 이런 걸 되게 강조를 많이 하세요.
이런 게 이제 또 여기가 좋은 팀이다 보니까 잘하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경기장에 나가는 선수도 한정돼 있고, 그때 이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경기장에 나가는 선수들이 또 못 나가는 선수들을 생각하면 어떻게 안 뛸 수가 없거든요. 이 기회를 잡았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게 경기 결과로 나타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이제 더 내가 더 열심히 하지 않으면 뭐 결과를 떠나갖고 그 선수들한테도 미안하게 된 거고 제 자신적으로도 뭐 기회를 놓치는 거니까 이게 이제 연장이 되면서 이제 결과, 좋은 결과로 이어졌던 것 같아요.
김동욱 선수에게 물어보고 싶은데요. 이천십오 년 우승하고 이제 우승 올 시즌도 우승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이천십오 년 우승 때 챔프전 이 차전에서 페널티킥 동점골 넣으면서 사실상 우승에 가까워졌잖아요. 우승컵이 됐고 이번에도 제주전에서 어쩌면 우승의 마침표를 또 찍을 수 있는 제주전인데 골 욕심이나 어떤 해결사로서 좀 그, 그 생각도 들 것 같아요. 각오가 어떠신지.
아니요, 뭐 기본적으로 골 욕심을 부린다기보다는 먼저 우승을 하는데 마침표를 찍고 싶은 게 가장 먼저인 것 같고, 팀이 우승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면은 제가 해야 될 일을 먼저 알기 때문에 그건 저, 그 안에서 제가 최선을 다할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해결사가 되겠다 그런 것보다는 이제 앞으로 이제 대안도 있고 저희 주위에 모든 동료, 좋은 동료들도 있기 때문에 조금씩 제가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해결사 뭐 그런, 그런 것보다는 그냥 옆에서 같이 동료로서, 한 팀의 동료로서 또 한 팀에 우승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 개인적인 욕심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조금 다른 질문일 수도 있겠는데요. 그 아무 생각 안 드실 수도 있겠지만은 훈련장에 보면은 아무나 FC서울 선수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그 플래카드가 있잖아요. 중간에 다시 돌아오셨던 분이나 처음 들어왔던 선수 입장에서 그, 그 문구라는 게 좀 어떻게 자기한테 다가왔었는지 감회가 이런 게 있었을 것 같은데.
음. 저 개인적으로는 FC서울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 특혜를 받고 있고 많은 특혜를 받으면서 생활, 프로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자기가 개인적으로 선수 생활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얘기했던 것처럼 아무나 에프씨서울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선수들은 선택받은 거고 또 특혜를 받은 선수이긴 하지만 또 그거에 맞는 또 책임감도 따라야 되고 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에프씨서울이라는 팀에 들어왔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자부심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자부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 붙어 있었거든요, 저게. 근데 이제 그거 보면서 솔직히 그때 제가 여기 속해 있지 않았으니까 되게 부러워. 뭐 그게 어떻게 보면 약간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굉장히 부, 부러웠거든요. 저는 또 그 팀에 속해 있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그게 부러웠는데 일단 이 팀에 속하게 된 다음부터는 처음 여기 올 때 제가 항상 이기던 팀에 있다 온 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이 팀에 오면은 아, 내가 할 수 있는 한은 모든 경기를 다 이- 이겨야 되겠다라는 약간 그런 압박이라든지 아, 이 팀은 정말 우승을 해야 되는 팀이고 그런 게 제가 보기엔 그런 뜻으로도 좀 느껴졌거든요. 그런 압박감이라든지 뭐 형 말대로 특혜를 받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좀 약간 주목을 다 받, 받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좀 슬기롭게 그런 걸 해결해 나가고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저희 팀이라면은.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운동하고 조깅을 할 때 이렇게 눈에 한번 칙 들어오잖아요. 그럼 굉장히 뿌듯하고 그냥 저는 그래요.
제주가 이천십 년에 또 결승 상대였잖아요, 예전에.
예.
그래서 좀 더 느낌이 재미있는 느낌이 들 것 같은데 결승전을 재현 같은 느낌이 될까요?
아니, 특별히 이 년 전에 그런 결승 상대였는데 사실 그때도 저희들이 너무나도 그런 좋은 스코어와 좋은 그런 경기 내용도 보이고 결과도 가져왔지만 뭐 그때랑 지금이랑 많이 틀립니다. 예. 저희들은 거의 이 우승을 목전에 두고 있고 선수들의 그런 자신감이나 그런 또 준비하는 그런 자세들 상당히 정상적으로 올바르게 가고 있습니다. 예. 상대도 저희들과 지금 올해 맞대결해서 지-, 지난번에 원정 가서 우리가 승점을 갖고 왔지만 크게 박빙이었습니다. 내용도 스코어도. 예. 그렇기 때문에 저도 상당히 좀 뭐 중간에 부상 이런 뭐 저쪽 제주가 좀 상황이 좀 안 좋아져 가지고 팀 성적이 조금 가라앉은 부분이 있는데 지금 지난 부산 게임을 봐도 상당히 정상 전력으로 우리랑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이게 정말 중요한 시점에 또 하게 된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저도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예. 좋은 축구를 해왔었고, 예. 그 생각이 납니다. 작년 사월 그때 우리 제주전, 예, 비 올 때. 예. <laughs>
없으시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